증시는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이제 장 초반에는 이제 미중 무역 불확실성 재확장 우려에 하락 출발하는 모습 보였는데 그리어 대표의 완화적 발언과 기업들의 어닝 서프라이즈에 힘입어서 낙폭을 축소하는 모습 보였고, 이후 진행된 파월 의장의 dovish한 연설도 이제 상승을 이어가면서 증시는 상승 전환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다만 장 후반에 트럼프가 SNS를 통해서 중국 식용유 수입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재차 좀 무역 불확실성 고조되면서 하락 전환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금일 에너지와 경기 소비자 IT를 제외한 이제 8개 섹터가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 특징적으로 이제 오픈 AI 협력을 발표한 월마트가 급등하는 모습 보이면서 필수 소비재가 가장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또한 이제 금융 같은 경우에는 웰스파고 같은 기업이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 발표하면서 급등하는 모습 보였고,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IB 사업 호조가 나오는 모습 보였으나 좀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서 하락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상입니다.
클래시스?
클래시스 3분기 프리뷰 자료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사 주가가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20% 이상 이제 하락해 있는 상황인데요. 2분기 실적 자체는 이제 컨센서스에 부합했었지만 이제 회사의 주요 수출국인 브라질의 영업 불확실성, 그리고 업종 전반적으로 지금 multiple derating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겹쳐지면서 주가는 좀 다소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3분기 매출액은 매출 840억 원, 영업이익 40억 원으로 전년 동기비 각각 40% 증가한 수준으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컨센서스 대비해서는 영업이익 측면에서 10% 정도 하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매출 breakdown 추정한 거 말씀드리면은 수출 장비가 이제 볼륨어가 진출 국가가 확대되고 있고, 미국이랑 유럽은 이제 워낙 출시 초기이기 때문에 QOQ 매출 성장 가능해 보이고, 그리고 국내에서는 지난 7월에 이제 RF 신제품 쿼드세이 출시한 거 이제 기어 더해지면서 장비 쪽은 이제 QOQ 매출 성장 가능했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소모품은 이제 브라질 매출 채권 회수 이제 지연 이슈가 이제 3분기에 신규 주문도 제한적으로 이제 제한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소모품은 QOQ 매출 성장 힘들지 않을까 플랫한 수준으로 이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분기에 매출이 2분기와 비슷한 상황에서 이제 광고비와 대손상각비가 지금 증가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수익성은 다소 하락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라질 상황 반영해서 예상 실적 하향 조정했고요. 지금 multiple peer group multiple 상황이 이제 좀 평균 23배로 내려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적용해서 목표 주가 65,000원으로 하향을 했고요. 앞으로의 포인트는 이제 브라질이 영업 정상화가 언제가 되는가, 그리고 수출 장비의 매출 고성장 지속, 이 두 가지가 될 텐데, 2026년이 이제 미국이랑 유럽의 수출이 본격화되는 시점이라서 장비 매출 고성장, 그러면 이에 따른 소모품 매출 level up 가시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브라질 영업 정상화가 확인되는 4분기 중 시점에는 이제 실적과 주가 모두 유의미한 반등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조선?
네, 어제 오후에 그 조선주 전반적으로 다 급락이 있었습니다. 오후 1시를 기해서 중국 상무부에서 한화오션의 미국의 5개 관계사에 대해서 좀 제재를 했는데요. 중국 내 모든 기업과 개인들이 해당 기업들과 거래 그리고 협력 활동을 못하게 만들겠다, 이런 내용이었고, 이 제재가 나오면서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의 미쯔비시나 가와사키 같은 조선소들 역시도 좀 하락 전환하는 모습이 있었고, 반대로 아시아 해운주들에 대해서는 오히려 주가가 좀 상승하는 그런 배경이 있었습니다. 이번 중국 제재 조치가 한화필리라든지 한화쉬핑이 지금 미주에서 하고 있는 영업 활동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영향을 많이 줄 것이다, 이렇게는 보고 있진 않아요. 왜냐면은 필리가 만들고 있는 선박들이 원양을 나가는 선박들이 아니라 대체로 다 미주 내륙 연안을 좀 왔다 갔다 하는 선박들이 위주이기 때문에 존스법 안에서 어차피 움직이는 선박들이라면은 굳이 상무부의 제재를 신경 쓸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마스가 프로젝트 추진하는 데 있어서도 요 내용들이 막 어떤 중대한 차질을 주거나 이러지는 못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만은, 결국 주가가 빠진 데에 대해서 조금 더 해석을 더 깊게 해본다면 이런 중국의 제재 조치가 만약에 국내 혹은 일본의 미 해군과 협력 중인 조선소들로 확대가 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이런 내용들로 하여금 이 조선소들에서 만든 선박들이 중국 항만에 입항할 때 일종의 제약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은 글로벌 선주사들이 우리 혹은 일본의 조선소들에게 발주하는 데 있어서 다소 조금 발주 시점을 좀 더 이연하거나 혹은 조금 꺼리게 되는 그런 영향을 조금 줄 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USTR 때랑 조금 반대되는 움직임이 만약에 중국으로부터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조선주 업종에 대한 어떤 중장기적인 sentiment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좀 큰 우려 요인이 생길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해운업 같은 경우에는 미중 항만 수수료가 이제 본격적으로 경쟁이 들어가게 되면은 중국 배다, 한국 배다를 논하지 않고 이 항만 수수료를 다 오롯이 운임에 전가할 수 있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운업종이 오히려 역으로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고, 마침 17일까지 MEPC ES2라고 해서 환경협의 회의가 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해운업 중기규제 조치 확정, 그리고 단기적인 시황 상승 가능성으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좀 모멘텀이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공급 과잉이라는 큰 궤로부터 벗어나지는 못한다라고 판단하면서 좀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